자, 네모 안에 해당되는 것을 모두 고르면 양의 정수, 자연수 1, 2, 3, 4 뭐 이런 애들. 음의 정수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이런 애들. 이쁜 애들, 그죠? 이쁘죠? 이쁘게 생겼어요. 요건 이쁘지 않은 애들, 좀 덜 이쁜 애들 마이너스 2분의 1 뭐 이런 애들, 0.3 땡 뭐 이런 애들, 이런 애들이에요. 그죠? 뭐 0.45 뭐 이런 애들, 이런 애들, 이런 애들, 정수비로 표현이 되는 애들. 이건 정수비로 표현이 안 되는 애들. 그래서 요거 무리수라고 하죠. 이거 정수비로 표현이 되네요. 그죠? 10분의 15 뭐 이렇게, 그죠? 요거는 자, 루트 16분의 9라는 건 제곱하여 16이 되는 양수, 16분의 9가 되는 양수. 그죠? 4분의 3이죠. 네. 정수비로 표현돼요. 그래서 요건 유리수. 요건 유리수. 그죠? 루트 4는 제곱하여 뭐가 돼요? 4가 되는 양수. 2죠, 2. 요게 2니까 요 말을 다시 쓰면 2의 양의 제곱근. 제곱하여 2가 되는 수 우리가 알고 있는 애들 중에 있나요? 없죠. 그죠? 지저분하죠. 네, 그래서 요거 루트 2죠. 요거 무리수. 요 근호를 써서밖에 나타낼 수 없어요. 그래서 요건 무리수. 그죠? 요거 2.4. 2.4 땡. 20x는 24.4 땡. 9x는 22. X는 9분의 22니까 9분의 22니까 요건 유리수예요. 그렇죠? 요건 당연히 요거를 간단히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무리수죠.